옛날에 어느 농부의 아내가 살고 있었는데 자신이 낳은 딸과 전처 스승의 딸이 있었습니다. 친딸은 뭐든지 자신이 원하는 대로만 했고 무엇을 해도 엄마의 눈에는 다 예쁘게 보였지만 의붓딸은 매일 구박 덩어리였습니다. 무슨 일을 해도 마음에 안 든다고 걸핏하면 나무랐고 열심히 일을 해도 수고했다는 말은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계모 눈에는 의붓딸은 잘난 것은 하나도 없고 뭐든지 다 틀렸습니다. 그러나 사실을 말하자면 소녀는 순금만큼이나 값진 존재였습니다. 욕심이 없고 심성이 고왔습니다. 하지만 계모는 소녀를 전혀 마음에 들어하지 않았고 소녀는 매일매일 눈물 속에서 지냈습니다. 계모와는 아무리 노력해도 평온하게 지내는 자체가 불가능했으니까요. 사악한 계모는 그쯤에서 그치지 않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의붓딸을 없애기로 결심하고 남편을 매일같이 들볶았습니다. 저 애를 내쫓아요. 어디든 좋으니 저 애 꼴을 안 보고 그 목소리도 들리지 않는 곳으로 내쫓아요. 들판으로 내몰고 추위에 얼어 죽게 내버려둬요. 늙은 아버지는 울며 아내에게 애원했지만 못된 아내는 눈도 끔찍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감히 아내에게 대들 엄두도 못 내던 아버지는 말에게 덮어주는 담요조차 못 씌우고 딸을 썰매에 태워 황량한 들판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입맞춤을 하고 그곳에 딸을 버려둔 채 딸의 비참한 죽음을 참아 볼 수 없어 황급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한테 버림받은 딸은 숲 가장자리에 있던 전나무 아래에 쭈그리고 앉아 숨죽여 흐느껴 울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추위의 제왕인 서리가 나무마다 옮겨다니며 내는 갈라지는 소리였습니다. 마침내 소녀가 앉아있던 전나무에 찾아온 서리는 추위에 갈라지는 소리를 내며 소녀 옆에 내려앉아 아름다운 얼굴을 바라보며 날카롭게 말을 걸었습니다. 아가씨, 내가 누군지 아나? 난 바로 추위의 제왕 서리란다. 그러자 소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상냥하게 대답했습니다. 아, 제왕님 안녕하세요. 저를 데리러 오셨나요? 아가씨, 지금 따뜻한가? 예, 서리제왕님, 아주 따뜻해요. 소녀는 비록 덜덜 떨렸지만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서리가 소녀 위로 몸을 구부리자 추위가 갈라지는 소리는 점점 커졌고 주위 공기는 온통 칼과 화살로 살을 에이듯 추워졌습니다.
서리는 다시 물었습니다. 아가씨 따뜻한가? 정말 따뜻해? 아름다운 아가씨? 소녀는 숨결이 입술 위에서 얼어붙을 듯이 추웠지만 상냥하게 속삭였습니다. 예, 아주 따뜻하답니다. 그러자 서리는 이를 부드득 갈고 추운 손길을 뻗으며 눈에는 광채를 띈 채 추위로 갈라지는 소리를 더욱 심하게 내며 마지막으로 소녀에게 물었습니다. 그래 아가씨, 이래도 따뜻한가? 아직도 정말로 따뜻해? 불쌍한 소녀는 추위에 온몸이 굳어 간신히 숨을 할딱이며 대답했습니다. 예, 제왕님, 아직 따뜻해요. 그러자 소녀의 상냥하고 예의 바른 말씨와 전혀 불평하지 않는 태도에 감동한 서리는 소녀를 불쌍히 여겨 소녀의 온몸을 모피로 감싸고 담요로 덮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보석과 금은으로 수를 넣은 화려한 의복이 들어있는 커다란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옷을 걸친 소녀는 전보다 더욱 아름다웠고 서리는 소녀를 데리고 여섯 필의 말이 끄는 자신의 썰매에 올랐습니다. 한편 그 사이에 집에서는 의붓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기다리던 계모가 장례식에 쓸 빵을 준비하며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영감, 어서 들판으로 가서 그 애의 시체를 찾아 묻어줘야죠. 그런데 남편이 밖으로 나가자 식탁 아래 앉아있던 개가 짖으며 말을 했습니다. 아저씨 딸은 기쁘게도 살아있고요. 아줌마 딸은 오늘 밤 죽을 거예요. 뭐라고 입 닥치지 못해 이 멍청한 개야. 자, 빵을 줄 테니까 이렇게 말해라. 아줌마 딸은 금은 보화를 얻을 거고요. 아저씨 딸은 뻣뻣하게 얼어 죽을 거예요. 하지만 개는 빵만 넙죽 받아먹고는 또 딴소리를 했습니다. 아저씨 딸은 머리에 왕관을 쓰게 될 거고요. 아줌마 딸은 결혼도 못 해보고 처녀 귀신으로 죽을 거예요. 계모는 빵을 주며 구슬리고 때리고 협박도 해보았지만 개는 똑같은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문이 열리더니 크고 무거운 금고가 들어왔고 그 뒤를 따라 금은으로 번쩍이는 옷을 입은 의붓딸이 아름답게 빛나며 들어왔습니다. 의붓딸이 지금쯤은 죽었을 것으로 생각했던 계모는 놀라서 일순간 아무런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리자 남편을 불렀습니다. 영감, 어서 썰매에 이 말을 메고 내 딸을 들판으로 데려가 저 애를 버렸던 장소에 두고 와요. 아내의 말에 따라 남편은 계모의 딸을 데리고 벌판으로 가 자신의 딸과 헤어졌던 장소인 전나무 옆에 두고 왔습니다. 잠시 후 그곳을 지나던 서리는 계모의 딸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가씨 따뜻한가? 이런 뻔한 걸 물어보다니 멍청한 아저씨 같으니라고. 내 손발이 거의 얼게 생긴 것 안 보여요? 소녀는 화를 내며 대답했습니다.
서리는 소녀의 앞뒤로 오가며 똑같은 말을 물어보았지만 소녀의 입에서는 갈수록 무례하고 험악한 대답이 튀어나왔습니다. 마침내 화가 머리끝까지 치민 서리는 이를 악물며 매서운 손길을 뻗어 소녀를 얼어 죽게 만들었습니다. 한편 집에서 딸이 돌아오기만을 학수고대하던 엄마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영감, 어서 말을 끌고 가서 내 딸을 데려와요. 그리고 썰매가 뒤집어지면 보물상자 잃어버릴 테니 썰매 뒤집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몰아요. 그러자 식탁 아래 앉아있던 개가 또 짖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딸은 이미 꽁꽁 얼어 죽었다네. 그러니 보물상자도 그림의 떡이라네. 그렇게 재수없는 말 하지 말라니까. 자, 이 빵을 줄 테니 시키는 대로 해. 내 딸은 전능하신 왕과 결혼할 거라네. 그 순간 문이 탁 하고 열리자 계모는 딸을 맞으러 뛰어나갔습니다. 그러나 이미 얼어 죽은 딸의 싸늘한 시신을 발에 안자 너무 추워서 자기도 얼어 죽을 뻔했답니다. 현대 지성사에서 펴낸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200가지 이야기 중 하나인 러시아 편 서리왕이었습니다. 계모의 나쁜 마음은 어느 나라나 비슷하게 묘사가 되네요. 지금은 계모가 친엄마보다 더 좋으신 분들도 많을 텐데. 권선징악, 우리 고전소설의 주된 테마인데 이 러시아 이야기를 읽고 나니 우리 고전소설의 해피엔딩과 다를 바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